감사 선물 꽃다발. 이 제품은 모리앤 조화 티파니에서 아침을 장미비누꽃 꽃다발 속 옐로우입니다. 이 제품은 비누꽃으로 제작되어 생화와 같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색상은 고급스러운 옐로우로 어떤 공간에서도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. 제조국은 대한민국이며 품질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포장도 매우 세심하게 되어 있어 배송 중 파손 걱정이 없고 디자인 또한 귀여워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비누꽃 특유의 향기도 있어 공간을 더욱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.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특별한 날에 사랑과 관심을 전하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은 뷰티풀데코센스 생화 프리저브드 꽃다발 플러스 쇼핑백입니다. 이 꽃다발은 생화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preserved 타입으로 옐로우 계열의 화사한 색감이 돋보입니다. 선물 박스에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어 특별한 날의 제격이죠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특별한 관리 없이 오랜 기간 동안 아름다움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. 배송은 택배로 빠르게 이루어지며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소비자 상담도 가능합니다. 생화처럼 생동감 있는 디자인과 편리한 관리로 사랑하는 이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코코도르 비누 꽃다발 플러스 쇼핑백 세트 핑크입니다. 이 제품은 비누꽃으로 구성되어 있어 생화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크기는 적당해 졸업식이나 작은 행사에 잘 어울리며 은은한 향기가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쇼핑백이 함께 제공되어 들고 다니기 편리합니다. 포장은 뽁뽁이로 안전하게 되어 있어 배송 중 손상이 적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높은 품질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꽃다발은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추천드립니다.